눈개승마 들어보신 적 있나요? 산속 아주 깊은 곳에 고산지대에 자라죠. 이 신비로운 식물 전통의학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왔답니다. 오늘 눈개승마 전통적 활용법 그리고 현대의학에서 연구 사례, 섭취 방법 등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낙엽지대에 고산에 많이 자라는데요. 지금 하나 찾아놨습니다. 눈개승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고서에서는 눈개승마를 기력보강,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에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고 있으며 또 산삼과 유사한 효능이 있다 하여 산삼 대체 약초로도 불려왔습니다. 조선시대의 왕실에서는 건강보조제로 사용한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눈개승마에는 삼나물 죽토자라고도 불리고 생약명을 눈산승마, 죽토자입니다. 고산지역에 자라는 여러 해서 풀인데요. 이렇게 낙엽이 많고 반그늘 음지에 잘 자랍니다. 이른 봄에 어린 순을 채취하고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 햇빛에 말려 사용합니다. 이 성분으로는 살리실산, 카페인산, 키니틴, 키미키퓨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유익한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성질은 시원하고 맛은 달고 맵고 약간 쓰답니다. 눈개승마는 전통의학에서 다양한 효능으로 알려져 있는데 현대 과학 연구를 통해 그 약리적 연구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 결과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항산화 및 주름 개선 효과 있습니다. 눈개승마 추출물은 항산화 작용과 피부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에탄올 추출물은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아 자유라디칼을 제거하는 능력이 우수해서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세포 생존을 높이고 콜라겐 생합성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항당뇨 효과 있습니다. 눈개승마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한 연구에서 눈개승마 잎의 수성 추출물이 당뇨병 모델에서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를 보였으며 당뇨 보조치료제로 옛날에 사용한 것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뇌신경 보호 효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눈개승마의 아세트산 에틸 분획물이 이러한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뇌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입니다. 눈개승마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일 수 있다네요. <clears throat> 눈개승마 섭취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유익한 식물이지만 모든 약초와 그렇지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나 주의사항이 존재합니다. 눈개승마는 몸을 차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고, 쓴맛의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도 있답니다. 이 섭취 방법은 맛이 톡톡하기 때문에 차나 나물이나 즙이라든지 탕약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눈개승마 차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눈개승마 잎이나 줄기를 5 내지 10g 약불에 달여 하루 2, 3회 따스하게 드실 수도 있고요. 봄철에 새순을 데쳐 나물로 무쳐 먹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비타민과 섬유질이 아주 풍부해서 건강식으로 좋답니다. 생즙으로 내어서도 먹을 수 있는데요. 신선한 잎과 줄기를 녹즙기에 갈아서 즙으로도 마시면은 영양을 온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눈개승마 알아봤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